삼재 동안에 힘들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만, 그래도 을사년이라는 해가 사실상 이제 이 뜻하지 않은 이제 좋은 기회를 갖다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속 시원하게 점 잘 보는 남자 천불사 안선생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볼 건데, 이분들이 이제 삼재가 끝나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어, 기대를 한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뭐, 네.
어, 그건 네 생각이고. 어.
을사년 원숭이띠 분들 운세 보기 전에 앞서서 원, 원숭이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laughs> 원숭이 하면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떠오르는 것은 원숭이띠들은 고독하다, 외롭다, 쓸쓸하다.
음. 네.
음, 그게 많이 떠올라요. 왜냐면 어렸을 때 나는 신을 모시기 전에 학교 다닐 때였나 봐요. 학교 다닐 때였는데 그때 이제 그 책을 보다가 그 우리가 이제 육갑 짚는 책이 있었어요.
네.
육갑 그 책을 보는데 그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당사주라고 그래요.
음.
당사주를 보다가 원숭이가 천고를 갖고 태어났더라고.
네. 네.
어, 외로울 고자, 하늘에서 준 외로움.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 하면 가장 먼저 이제 떠오르는 게 그, 그게 떠올라요.
음. 어.
어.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을사년 좀 나이별로 운세를 알아볼 건데, 공사년생 스물하나에서 스물두 살 되실 갑신생입니다.
뭐 지금 이 어린 친구들이 무슨 뭐 이제 인생살이에 뭘 알겠습니까만, 음, 세상에 초년생들이잖아요. 사, 사회 초년생들이고 이제 시작하는 나이고, 그러기 때문에 큰 기대보다는 내가 열심히 그냥 앞만 보고 무조건 해봐라.
네. 네. 음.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싶어요. 이 친구들한테 도전하는 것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음. 네.
왜냐, 뭐가 두려우리야. 나는 이 나이 됐으면 돌도 씹어 먹을 것 같아. <laughs> 그 정도로 이 스물, 이 정말 아름다운 경험치가 가장 중요한 나이예요.
아. 네.
기초잖아요.
네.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탄탄해야 앞으로 인생이 탄탄하게 가는데, 그래서 이 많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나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보고 경험을 통해서 이제 그 세상도 알아가는 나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그러나 감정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감정에 너무 치우쳐서 움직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들은 주변의 어른들이나 이 주변의 지인들 말을 들으면 어려운 고비는 잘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이 지금 갑신생 하니까 떠오르는 나이가 또 팔십두 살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음, 팔십두 살 연세 드신 분들은 몸 건강을 조심하셔야, 특히 팔다리, 관절, 고관절 이런 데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이분들은 관절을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요즘에 감기가 이렇게 독감들이 유행합니다.
맞습니다.
이 한겨울에 찬바람 날 때 독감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뼈 건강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자, 어, 그 다음으로 구십이 년생 서른세 살에서 서른네 살이 되십니다.
네, 그렇죠.
이 임신생 친구분들한테는 왜 원숭이가요, 뱀애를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것도 어, 육합으로 사신해 가지고 육합이 합은 들어 있습니다.
네. 네. 음.
합이 들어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사신하면은 또 하나의 또 살로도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합이 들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나쁜 거는 나쁜 기운은 없습니다.
음.
나쁜 기운은 크게 없지만 그래도 이제 이 임신생이 지금 서른네 살 이 친구들한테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너무 격한 행동이라든지 격한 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나한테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두렵고요.
네.
음, 이 지금 이제 뭘 하더라도 앞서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뭐 막 이걸 막 그냥 할 거가 될 것처럼 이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음. 네.
가장 이제 남녀 문제에서 특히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자그마한 것 때문에 서로 간에 이별수까지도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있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합의되어서 뭐 결혼을 하거나 특히 이제 혼기에 있는 이 나이에는 좋은 인연 배필을 만나서 결혼을 하거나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음.
특히, 특히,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 좋은 어진 배필을 만날 수 있다.
네.
어, 조상에서 점지해주는 어진 배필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상당히 바빠요.
오.
동서사방에 문이 열렸다.
네.
문이 열렸으니 열심히 한번 뛰어봐라 라고 하고 싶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팔십 년생 마흔다섯에서 마흔여섯이 되실 경신생 분들입니다.
경신생 친구들 이제 그 남자 같은 경우는 재물궁에 이제 확 열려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예, 금전운에서는 상당히 좋다. 어, 이 원숭이띠 경신생 분들한테는 뭐든지 뭐 매사가 매사가 상당히 이제 잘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겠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운도 비춰져 있으니 관운까지 따라오니 얼마나 좋으리라.
네.
그런데 이제 금전적으로 이제 서로 간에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일부가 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고받고에 금전을 주고받고 할 때 차용증이라든지 거래명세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챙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모든 것은 정확하게 문서에서 챙겨라.
네.
그래야 나중에 후일을 도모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 이 한 해가 을사년이라는 이 한 해가 어떻게 보면 이들한테 또 다른 기회, 또 다른 이 억울함, 이걸 갖다 줄 수도 있는 해기 때문에 그거만 잘 피하면 된다.
음. 네.
이렇게 보이셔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육십팔 년생 쉰일곱에서 쉰여덟 되실 무신생입니다.
무신생 분들 상당히 좋습니다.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이분들 어떻게 삼재 잘 넘어갔고요. 삼재 동안에 힘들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만 그래도 을사년이라는 해가 사실상 이제 이 뜻하지 않은 이제 좋은 기회를 갖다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오십여덟이라는 이 나이는 사실상 이제 거의 이제 왜 우리가 직장 생활하면 말 마지막이잖아요.
네.
마지막 이제 노년을 이제 이제 육십을 이제 바라보는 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금전적으로 쓸데없는 사고방식을 갖고서 쓸데없이 무리한 투자, 투기, 뭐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주식 투기 뭐 이런 거 함부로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어려운 가운데 지금 이제 지금 오늘이 이제 십일월 달이잖아요.
네.
미국 대선이 이제 끝났잖아요.
네.
미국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운 시기에 도래합니다. 우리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에 계신 분들, 특히 이 무신생에 계신 분들 상당히 조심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상당히 기회가 있습니다. 이분들한테는. 남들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아이엠에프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 분이 있어요. 무신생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어.
뜻하지 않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 귀인의 도움도 있고 뭔가 횡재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잡으면 돼요.
음.
그래서 그 기회를 내 걸 만들어라 라고 하고 싶습니다만, 뭐 그러나, 그러나 거기에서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은 정신건강.
음. 네.
정신이 맑아야 돼요.
음.
정신만 맑고 투명하게만 잘 유지한다 하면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예순아홉에서 칠순 되시는 병신생 분들입니다.
병신생분들은 이제 문서라든지 이런 것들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하고 싶었던 분들, 역시 안 됐던 분들은요, 한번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자손이라든지 이런 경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따라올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건강만 잘 관리하신다 하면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이셔요.
오. 어. 좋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정말 다양한 주변에 손님분들이나 뭐 지인분들이 계실 텐데 이러한 성격을 좀 보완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원숭이라는 띠가 외롭고 고독한 사주다 보니까 나 혼자 생각을 합니다.
네.
나 혼자 생각을 하는데 나 혼자 생각하지 말고 속에 있는 걸 끄집어서 내라.
음.
어, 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러이러이러하니 이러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 라고 의논하면은 거기에서 해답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어. 어, 좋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좋은 기운 영상 보시고 많이 받아가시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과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